하여튼 하루 빨리 집에 가야 할 텐데, 걱정이네요. 힘을 내야 할 텐데 아직도 할 일은 많은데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병원 신세를 지고 의사와 간호원에 하라는 대로 따라하는, 그리고 밤을 지새는 게 굉장히 힘드네요. 벌써 큰 수술만 몇 번을 받았는지 모르겠네요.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데 나름대로는 건강하게 산다고 하면서도 이렇게 자꾸 병원 신세만 지는 게 자식들한테 미안합니다. 하여튼 오늘 퇴원할 것 같은데 이제 아직까지 저의 자식들이 병원에 도착 안 했대요. 또 도착해서 또 퇴원해서 집에 가서 또 저희 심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제가 이제 수술을 받은 게 2017년도니까 2017년도 7월달, 그러니까 5년 전이죠. 거의 뭐 정확하게 약 5년 전인데 5년 전에 첫 수술을 받고 또 2020년 2년 전이죠. 2년 전에 두 번째 수술을 받고 또 지난 4월에 세 번째 수술을 받았습니다. 근데 수술은 세 번인데 그 수술을 받기 위해서 그 pre checkup, 그러니까 수술을 하기에 적합한, 그러니까 나이가 있는 사람들은 뭐 나이가 있든 없든 그건 뭐 다 이제 공통적으로 하는 것 같은데요. 왜냐하면 어떤 전신 마취를 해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그 전신 마취 후에 이 사람이 모든 걸 이겨내고 깨어날 수 있을까, 또 수술을 하면서 어떤 그 위험성에 빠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그 검사들을 합니다. 바로 뭐 수술을 한다고 해서 뭐 의사가 수술 날짜 받고 바로 수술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수술을 날짜가 잡혀 놓으면 그 안에 해야 할 게 뭐 한 5, 6가지 검사가 있어요. 그걸 다 맞춰야 거기서 또 그런 각자 이제 의사들이 다 다르죠.
그 맡은 의사들이 다 yes 해야 이제 또 그 수술을 합니다. 예, 지금도 요 앞에 이렇게 정말 건강을 잃고 이렇게 보조 그 체어를 정말 의지해서 저렇게 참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? 저렇게 건강을 잃으면은 본인은 물론이지만 가족들도 함께 해야 하기 때문에 참 모두 힘들어요. 예, 그래서 제가 그 수술을 이렇게 세 번의 수술을 했는데 글쎄 제 목숨이 길어서 긴 건지 질겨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아직까지는 제가 어떤 그 시한부 판정은 받지 않았습니다. 계속 진료를 받다 보니까 뭐 이제 의사가 저는 뭐 한 이게 정기적으로 이렇게 그 가서 check up하고 그 만나서 이렇게 상담하고 하는 의사가 뭐 5명인가 한 6명 돼요. 그러니까 이제 한 달에도 뭐 서너 번씩 그 의사를 이제 각각 다른 의사들 가야 되고 또 피를 뽑고 또 항상 의사한테 가기 전에는 또 피 검사들을 하기 때문에 또 각자 각 의사들이 피 검사를 하다 보니까 피 검사도 어떨 때는 한 달에 3번, 4번 받은 적도 있어요. 예. 그러면 가면 뭐 피가 뭐 조금 뽑아요. 그냥 가면은 또 이렇게 막 두 캡슐, 어떨 땐 세 캡슐도 뽑고 뭐 또 하다 보면은 ultrasound 또 초음파 검사에다 CT에다가 또 MRI에다가 뭐 하여튼 많습니다. 여러 가지로 이게 귀찮아요. 이제 그게 그 어떤 appointment에 맞춰서 가는 것도 귀찮습니다. 솔직한 얘기로. 뭐 약 먹고 주사 맞는 거는 뭐 인이가 배겨서 그거는 하나도 두렵진 않은데, 이제 그 상담하러 시간 맞춰 가는 게 귀찮아요. 또 가서 좋은 소리만 듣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귀찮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방송을 하는 목적은 뭐냐면은 어떤 병이, 어떤 수술이, 어떤 고통이 제일 아프냐, 어떤 특정한 병이라든가 특정한 고통이 제일 아픈 거 없어요. 지금 이 순간 내가 느끼는 고통이 제일 아픕니다. 그러니까 뭐 지금 요 근래만 해도 그래요. 며칠 전만 해도 제가 3차 수술 받으면서 참 소변을 잘 못 봤습니다. 참 소변이 안 나올 때요, 죽을 것 같아요. 그러다 또 어떤 약을 먹다 보면은 또 어떤 그 그 음식 같은 거, 왜냐면은 또 이제 또 이렇게 수술 받고 뭐 하고 나면 또 아무 음식이나 또 당분간 먹지 못하니까 하다 보면은 또 변비가 됩니다. 그거 변비 진짜 당하지 않은 분들은 잘 모르는데 그것도 죽을 것 같습니다. 예. 그러다가 또 나이가 있다 보니까 또 치아가 이제 부실하게 되다 보면은 또 이제 또 그 어떤 그 치과 진료 같은 걸 또 해야 되잖아요. 이제 그걸 하다 보면 또 치과 진료가 바로바로 연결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어떨 때는 이가 아프니까 씹질 못합니다. 그러면 대충 씹고 음식을 넘기다 보니까 원래는 음식을 여러 번 씹으라고 하는 말을 젊었을 때는 그 의미를 몰랐어요. 근데 맞습니다. 음식은 될 수 있으면 오래 씹어야 돼요. 그래서 아주 내가 씹어서 아주 그걸 잘게 분해를 시켜서 내가 삼켜야 위에 부담 안 가고 속이 편한 겁니다. 근데 요새 또 이가 아프니까 제대로 음식을 대충 씹어서 삼키다 보니까 이게 또 속이 아파가지고, 그러니까 뭐 우리가 쉬운 말로 말하면 뭐 얹힌 것 같이 이렇게 그 여기에 탁 그 뱃속에 소화가 안 되고 뭉쳐 있으니까 그 고통 말도 못합니다. 그것도 그거는 그냥 바늘을 찌르는 듯한 고통은 없는데 그냥 그 고통이 밤 잠을 못 자요. 그러니까 뭐 각종 소화제라든지 어떨 때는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탄산 그 음료를 좋아하다 보니까 제 소다수를 대리 마시고 그러다 보면은 하여튼 모든 게 악순환이에요, 악순환. 그 고통을 이기지 못하니까 그렇게 해서 어떻게 이제 가스가 나오고 어떻게 보면 빨리 이걸 내려가게 하고, 그러니까 이 약 저 약 다 먹다 보니까 어떨 땐 더 나빠져요. 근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. 아픈데. 그러니까 어떨 때는 약을 사러 가야 되는데 또 너무 아프면 못 가잖아요. 그러니까 밤늦게 다 또 성인이 돼서 다 따로 사는 또 자식들한테 전화해서 또 SOS를 쳐서 또 약을 사달라고 또 전화를 하고 이렇게 합니다. 밤늦게. 그러니까 이게 가족들한테도 그거 참 못할 일이에요. 이것은 제가 겪은 고통입니다. 제가 느낀 그 어떤 설마의 방심, 그러니까 설마를 방심한 결과입니다.
그 결과는 고통스럽다는 거 그거 잊지 마시고, 제가 이 방송을 지금 이렇게 지금 촬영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, 제발 건강관리 잘 하셔야 노후의 생활에 정말 편안함을 느낄 수도 있지만, 자식들이나 내 또 형제 자매들이나 또 친척들이나 이웃에게 폐를 덜 끼치게 하는 겁니다. 내가 아프고 기동을 제대로 못하면은 할 수 없잖아요. 제3자의 도움을 받아야 되죠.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모든 게 다 부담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건강하실 때 설마나 이렇게 책이나 뭐 뉴스나 뭐 이런 뭐 어떤 인터넷을 통해서 그 고통이 이렇다 하는 그거는 그냥 글자 그대로 그냥 듣고 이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가는 그런 결과밖에 안 돼요. 내가 당하지 않으면은 모릅니다, 그거를. 그러니까 그 당한 사람들, 고통을 느낀 사람들의 그 증언하는 또 이렇게 간증하는 그것들 잘 새겨 드시고, 건강하실 때 정말 몸 관리를 잘 하시고 중년이나 장년이나 노년에 가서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들 하기 바랍니다. 여기 지금 지나가는 많은 사람들이 뭐 아까 뭐 그 이게 뭐냐 그 protective chair를 끌고 가는 그 사람 외에는 다 뭐 행복한 모습들이잖아요. 이 행복한 모습이 한순간에 끝나면 안 되겠죠. 예, 영원히, 영원히가 아니라 내가 이 세상에 삶이 존재하는 한 고통을 덜 느끼고 재미있고 또 자식들한테도 사랑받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정말 존중받는, 예, 그런 삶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.
We better hurry back. Where's our turtle?